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파주에 있는 마장호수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파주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릅니까? 경기도 최북단 휴전선 부근, 이런 생각이 드시겠지만, 저는 저희 조상 되시는 시조께서 파평면 눌지리 영지라고 하는 그 연못에서 아래서 태어나신 그런 선영이 있는 곳이라 저에게는 감회가 새롭습니다. 원래 이 지역이 민통선과 휴전선이 있는 지역이라서 이 개발이 아주 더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자체에서 힘을 모아서 헤이리 마을, 평화누리공원, LG 디스플레이 공장들을 유치합니다. 여러분, 이 뒤에 보시는 저 호수, 지나가는 사람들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 마장호수는 원래 2000년에 농업용 저수지로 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새롭게 도심형 테마파크로 재조성을 합니다. 자, 출렁다리를 보시게 되면 길이만 해도 220m로 국내 최장의 다리이기도 하였습니다. 자, 오늘 잠언의 말씀 10장 4절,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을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13절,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 채찍이 있느니라. 자, 여러분, 이 환경을 극복하는 지자체의 이 지혜, 또 우리 성경 속에서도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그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 나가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소년의 도시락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그 이웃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더 풍성하게 먹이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땅을 살아갑니다. 땅을 살아가도 하늘에서 내려주는 그 지혜, 그 지혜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 또 우리의 재정과 우리의 일터 가운데에 주의 풍성하신 은혜가 늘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경기도 파주 마장 호수의 지혜를 생각하며 서 있습니다.